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스트리트 글라이드 백삼 모델입니다. 천육백구십 씨씨고요. 이천십사 년식입니다. 키로수가 오만 삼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도 어느 정도 돼 있고 상태도 굉장히 좋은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일곱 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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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parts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엘이디 라이트 그리고 안개등까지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할리 로고가 없는 걸로 봐서는 싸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썹, 크롬 눈썹이죠. 안개등이랑 그리고 라이트 부분에 전부 다 크롬 눈썹 들어가 있습니다. 페어링 위쪽에 보시면 크롬으로 여기 공기, 공기 들어가는 부분에 크롬으로 튜닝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크린, 스크린 또 튜닝을 해놨습니다. 스크린 쫄대 라인도 크롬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십팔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더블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들어가 있습니다. 엑셀 캡도 할리, 할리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 엔진 가드는 투어링은 그냥 순정으로 엔진 가드가 달려져 나오고요. 무릎 페어링, 무릎 페어링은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하이웨이 peg, 하이웨이 peg도 튜닝을 해놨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백삼이라고 지금 천육백구십 씨씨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은데요. 흡기 쪽에 백삼 멋있게 이렇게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엔진 룸 한번 보십시오. 크, 진짜 깨끗합니다. 네, 이게 어딜 봐서 지금 팔 년 된 바이크겠습니까? 정말 엔진룸이 깨끗하고요. 볼트라든지 그리고 백화 현상 같은 거 일체 없습니다. 엔진 굉장히 깔끔하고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엔진 열, 방열 커버 플라스틱으로 지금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마스터 실린더 커버 크롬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스위치 뭉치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핸들 그립 할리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 스피커 크롬, 그리고 계기판 쪽에도 전체적으로 다 크롬으로 둘렀습니다. 밑에 쪽까지 크롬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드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고 마스터 실린더도 크롬 들어가 있고 핸들 그립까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기름 탱크 쪽에 보시면 스트리트 글라이드 적힌 이 크롬 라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네, 한번 보, 보, 볼까요? 제 얼굴이 보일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와? 네, 아우, 진짜 깨끗하네요. 네. 네, 시트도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부분 일체 없고요. 고양이가 올라가 뽁뽁이한 흔적도 없습니다. 근데 시트가 지금 깎여 있는 걸로 봐서는 시트를 조금 깎은 것 같네요. 키가 작으신 분이 탔기 때문에 아마 시트가 깎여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제가 앉아가지고 한번 다리 한번 봐드릴게요. 그리고 멀티 등받이, 멀티 등받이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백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 진짜 이게 팔 년 된 거 맞나요? 저 연식이 어, 맞는데 정말 깨끗해요. 진짜. 제가 그냥 제가 파는 거라서 깨끗하다는 게 아니라 진짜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네, 머플러, 머플러도 슈퍼트랩 머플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시인성 좋게 하기 위해서 테일등, 테일등도 튜닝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 윙카 쪽에는 미등, 그리고 방향지시등, 그리고 테일등까지 세 가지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비싸요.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번호판 다이도 멋지게 돼 있고 안테나, 안테나도 지금 하나 튜닝을 해놨고요. 반대편 역시 테일등, 테일등 엘이디로 튜닝을 해놨고요. 그리고 사이드 박스, 사이드 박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하. 머플러는 오데어 머플러 투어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오데어 머플러가 들어가고요. 슈퍼트랩 머플러는 튜닝을 한 겁니다. 할리는 구동 방식이 벨트 방식입니다. 벨트 방식이고 사만 킬로미터에서 사만 오천 킬로미터 때 저희가 교환을 하라고 권장을 해드립니다. 근데 뭐 장거리 위주로 탄 차량들은 뭐 육만, 팔만 킬로미터에도 벨트를 교환을 하니까 뭐 그런 거는 꼭 그때 교환을 하라 이게 아니고요. 그냥 보고 그래도 조금 이상하다라고 하시면 교환을 하는 게 맞습니다. 얼마 전에도 저희 구독자분인 것 같아요. 구독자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어디 오토바이 센터에서 샀는데 어, 가다가 벨트가 터졌습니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벨트는 점검을 꼼꼼히 해가지고 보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다 같이 팀끼리 투어를 가는데 한 가고 삼십 분 뒤에 벨트가 터져버려요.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에 차를 빵, 빵꾸가 나버리면 타이어가 터졌으면 차라리 뭐 지렁이라도 쑤셔가지고 임시방편이 있는데 벨트가 터져버리면 그대로 그냥 투어도 끝이고 사람들한테 쪽도 개쪽도 다 팔고 이건 뭐 답도 없습니다. 화물차 불러서 가야 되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오매단에서는 벨트까지도 잘 보고 출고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사이드 가드, 사이드 가드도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엔진, primary, primary 커버 할리 걸로 튜닝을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 좀 위쪽에 보시면 시텍 연장선 그리고 열선 조끼선까지 나와 있습니다. 야, 진짜 엔진 룸 한번 보십시오. 이 플러그 쪽도 보고, 네, 볼트 한번 보세요. 진짜 너무 깨끗합니다. 엔진 블럭, 헤드 블럭 보십시오. 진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사이드 스탠드 연장 키트까지 돼 있네요. 네, 이 바이크는 옵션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육백만 원 이상 정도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인 옵션은 돼 있을 만큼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관리 상태가 너무 깨끗하기 때문에 진짜 이 바이크 너무 아깝습니다. 정말 전주인분께서 정말 애지중지하게 관리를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정말 이거 사시는 분들 행운하십니다. <laughs> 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에는 레바, 레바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핸들 그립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페어링, 페어링 쪽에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엔진 가드, 엔진 가드 쪽에는 찍힌 자국, 예, 찍힌 자국이 있네요. 찍힌 자국이 있고, 하이웨이 peg 끝부분에는, 네, 이거는, 아, 어디 지나가다가 긁힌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지나가다 긁힌 것 같고, 발판 끝부분에도 상처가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가드 쪽에도 상처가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머플러 쪽에는 깔끔하고요. 네, 우측으로는 한 일, 이 회 정도, 일, 이 회 정도 제자리 꽁이 있었고요. 좌측 부분에는 레바, 레바 깔끔합니다. 그리고 핸들 그립 깔끔하고요. 페어링 쪽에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엔진 가드 쪽에는, 예, 여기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만져보니까 오돌도돌한 게 있는데 한 넘어진 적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하이웨이 peg 쪽에도 긁힌 자국이 있네요. 그리고 발판 쪽에도 긁힌 자국이 있고, 클러치 엔진 쪽에는 깔끔합니다. 뭐 오돌도돌한 거 없고, 네, 넘어진 이쪽까지는 데미지가 안 간 것 같네요. 사이드 가드, 사이드 가드 쪽에는 오돌도돌한 게 좀 있습니다. 아마 왼쪽으로는 한 이, 삼 회 정도 제자리 꽁을 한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는 한 일, 이 회 정도, 왼쪽으로는 이, 삼 회 정도 제자리 꽁을 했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 파는 차들은 사고 차량이 일체 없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일체 없습니다. 왜 오토바이는 제일 중요한 게 다섯 가지예요. 엔진, 미션, 사고 차량인가, 키로수 조작된 차량인가, 그리고 에이에스가 확실한가, 이 다섯 가지를 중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오매단에서는 이 다섯 가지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아, 하나 더 있네요. 플러스 일, 소품까지 필요가 없다. 소품까지 오매단에서 다 봐주니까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뒤꿈치까지 편안하게 땅에 대었습니다. 무릎까지 접힌 걸로 봐서는 키가 한 백육십오나 백육십팔 정도 되시는 분들도 한 구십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짜리 정도 신으시면 충분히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설명하면서 이야기했는데 역시 시트가 깎여 있어요. 깎여 있어서 시트고가 좀 낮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순정 핸들입니다. 순정 핸들이고 편합니다. 투어하기에 이만한 바이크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편합니다. 시내 주행 같은 경우에는 사백 킬로미터 전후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무겁기 때문에 시내 주행에는 조금 적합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거리 투어하기에는 조금 무거워야지 돌멩이 같은 것도 있더라도 그냥 밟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무거운 차들이 장거리 투어하기에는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얼마나 보십시오. 멋나지 않습니까? 뽀대나지 않습니까? 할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퍼포먼스, 어느 정도 멋이 있어야 탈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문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추천을 하고요. 중급자 이상인 분들만 타시길 바랍니다. 키가 한 백팔십오 정도에 덩치도 한 팔, 구십 킬로그램 이상 정도 되신다 라고 하시면 입문자라고 하더라도 한번 버틸 수 있으니까 권유는 해드리지만, 그런 분들 아니시면 저처럼 키가 작고 왜소하신 분들은 중급자 이상인 분들만 타시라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스트리트 글라이드 백삼 모델입니다. 천육백구십 씨씨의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이천십사 년식 키로수가 오만 삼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은 엘이디 라이트 안개등, 그리고 axle cap, 그리고 스크린, 페어링 크롬, 그리고 무릎 페어링, 하이웨이 peg, 계기판에 all 크롬 돼 있고요. 핸들 그립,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 크롬, 핸드폰 거치대, 그리고 방열 커버, 멀티 등받이, 슈퍼트랩 머플러, 엘이디 테일 등, primary 커버, 그리고 시텍 연장선, 열선 조끼, 사이드 스탠드 연장까지 옵션비가 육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천사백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매단의 특별한 에이에스, 두 달 이천 킬로미터 동안 무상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부산이나 경남 근교에 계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에이에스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서울이나 경기도, 강원도, 대전, 전라도, 제주도 할 거 없이 전국에 육십여덟 개 협력업체 사장님들이 계십니다. 기술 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만 됩니다. 뭐 오토바이가 혹시 거기에 있습니까? 거기서는 판매 안 합니까? 이런 거 물으셔도 제가 딱히 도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물론 거기서 조금 조금씩 판매를 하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 오매단에서는 기술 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저희가 보증을 해드리는 겁니다. 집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매장이 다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전국 어디에서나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 오매단에서는 오토바이가 입고가 되면 정비리프트에 띄웁니다. 정비리프트에 띄워가지고 엔진이나 미션 쪽에 이상이 있는지 혹은 사고 차량인지 다 점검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저희가 삼천 킬로미터에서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하지 못할 경우에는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토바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